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요 소식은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좋은 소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에게. 자, 일단 국내에서 뜬 소식이 아니고, 자, 외신에서 나온 소식이죠. 예, 미국의 어떤 정보기술 IT 전문 매체 The Information입니다. 자, 여기 그 외신에서 나왔다는데 저는 큰 의미를 좀 두고 싶고요. 자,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다음 달에 AI 칩, 예, 선보인다, 데뷔한다, 요 내용인데 결국에는 엔비디아의 AI 반도체를 줄이겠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인공지능 반도체, 지금 삼성전자하고 엔비디아하고 지금 여러 가지 뭐 그 수주 발주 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좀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엔비디아가 가격하고 공급 이 횡포가 지금 계속 이어지면서, 물론 뭐 그 공급 부족이니까 당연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테크들이, 예, 글로벌 마이크로소프트를 필두로 한, 제가 다른 기업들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탈 엔비디아 행보의 속도를 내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게는 기회가 열리고 있다. 자, 어떤 기회냐? 지금 이 탈 엔비디아 속도가 가속화되면 일단 파운드리에서 AI 반도체 파운드리에서 HBM하고 CPU가 연결되는 요게 이제 삼성전자에게 좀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HBM 공급망이 엔비디아에서 다른 기업으로도, 빅테크 기업으로도 다각화될 수 있다. 자, 핵심은 뭐냐면 여러 빅테크 기업들이 이 AI 반도체를 직접 만든다. 지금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에는 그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음 달에 지금 데뷔를 합니다. 발표를 한다는 겁니다. 선보인다는 건데, 그래서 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2019년부터, 아니 장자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걸 설계를 한다고요? 엔비디아나 AMD도 아닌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2019년부터 엔비디아의 경쟁사인 AMD하고 협력을 해서요, 지금 자체 AI 반도체 개발에 나섰어요. 이미 거의 5년 가까이 AI 반도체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하고 있었고, 이 개발에는, 그러니까 이게 개발 이름이 아테나인데, 아테나 개발에는 20억 달러의 비용과 수백 명의 마이크로소프트 직원이 지금 투입된 것으로 지금 이 보도자료에서는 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 AI 반도체 개발에 나선 이유는 공급망 다각화, 엔비디아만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왜냐? 공급도 공급이지만 가격 가지고 너무 장난을 치니까. 왜냐? 점유율을 이미 90% 이상 시장을 지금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가격 그리고 공급 시기를 일방적으로 만약에 변경을 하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 미래 먹거리로 여기는 이 초거대 AI 사업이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AI 반도체는 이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하드웨어가 사실은 뭐 이게 다라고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AI 모델 학습, 추론, 이걸 꼭 이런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AI 반도체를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서 사들이고 있는데, 전 세계적인 품귀 현상으로 제품 가격이 지금 같은 무게의 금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 반도체가 거의 무게가 거의 금하고 비슷하다. 실제 엔비디아의 1.2kg짜리 최신 AI 반도체 A100 같은 경우에 H100입니다. H100 같은 경우에 한 1.2kg 하는데 이게 원래 한 4만 달러거든요. 4만 달러에 출시가 됐어요. 4만 달러면 한 5,400만 원 정도, 5,400만 원 정도에 출시를 했는데, 지금 암시장에서, 물론 중국 쪽 이야기이긴 하지만 암시장에서 거의 2배 넘는 가격, 1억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여러분, 이 정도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만 이 엔비디아의 대안을 찾는 게 아닙니다. 자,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관계된 이 오픈 AI를 필두로 지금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이런 쪽도 자체 AI 반도체 개발에 나섰고 조금씩 성과를 내고 있다. 자, 그러면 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오픈 AI 같은 경우에 챗GPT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 비싸고 공급 물량도 부족한 엔비디아 AI 반도체 대안을 찾기 위해서 자체 칩도 개발하고, 그 다음에 AMD로부터 공급처 확대를 놓고 지금 고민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만 의존하지는 않겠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11월 중에, 다음 달입니다. 자, 개발자 회의를 열고 자체 기술로 설계한 첫 인공지능 반도체를 선보이겠다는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게 삼성전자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는 이 생성형 인공지능 서버는 엔비디아의 H100이 거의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H100을 기반으로 한 이 GPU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 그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야기로는 지금 이 외신에 의하면 H100에 필적할 만한 엔비디아의 H100에 필적할 만한 성능의 제품을 상용화하는데 지금 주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성공한다면 저는 엔비디아의 의존도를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혼자만 한 건 아닙니다. AMD하고 협업을 한 겁니다. 자, The Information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미 거의 5년 이상의 수년간의 개발에 주력해 왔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뭐 뜬금없이 딱 나타나서 한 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다. 자, 외신에 따르면 이 생성형 인공지능 경쟁을 촉발한 챗봇 서비스 챗GPT 개발사 오픈AI 역시 엔비디아의 어떤 의존을 줄여 나가겠다라는 목표를 상당히 구체적으로 좀 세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앞으로 뭐 문서, 뭐 이미지, 영상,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것 등을 활용하는 다양한 분야에서 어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이 되면서 기업들의 업무 효율성을 크게 높이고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인건비도 많이 줄이는 방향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 클라우드와 같은 기업 대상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아마존 이런 여러 IT 업체가 이 성장성을 기대하고 이쪽 인공지능 투자 경쟁에 뛰어들면서 이쪽에 어쨌든 반도체 쪽 수요는 상당히 급증을 하고 있다. 그런데 엔비디아 단일 업체가 여기에서 거의 뭐 90% 이상 점유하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이 이제 아, 이거는 엄청난 리스크다. 이 리스크라고 생각하는 부분에는 이 어떤 TSMC하고 엔비디아의 어떤 독점 형태는 어떤 형태로든 간에 빅테크 기업들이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론 당장에 이게 막 삼성전자로 다 넘어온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 AI 반도체를 하려면 파운드리와 메모리, HBM이 같이 들어가고 같이 연결하는 패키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에게도 어떤 형태로든 기회는 저는 개인적으로 올 수 있다, 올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를 첨단 미세공정 기술로 제조를 해서 파운드리를 해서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하고 대만의 TSMC, 물론 뭐 미국 인텔도 조금 가능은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TSMC와 삼성전자가 그래도 거의 유일하다. 지금 엔비디아 인공지능 반도체는 전량 TSMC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히 생성형 인공지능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도 지금까지는 모두 TSMC에 집중이 되고 있는 상태지만, 하지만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AI 등 이런 그런 빅테크 기업들이 만약에 반도체를 개발을 한다면 이 인공 안정적인 물량 수급과 기술의 차별화를 위해서 TSMC 대신에 아니면 뭐 양쪽 다 쓰던지 삼성전자와 협력 생산 협력을 추진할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TSMC하고 다르게 자체 시스템 반도체 설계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뿐만 아니라 메모리 반도체를 비롯한 여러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다는 건 처음 반도체를 개발하는 IT 기업들에게는 더 폭넓은 지원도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물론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글 같은 경우에 스마트폰용 AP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 LSI 사업부하고 긴밀히 협력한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새로운 또 어떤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